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euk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 저도 최근에 개인적으로 일이 많다 보니까 숏폼으로 계속해서 업로드를 했었는데 이렇게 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컨디션으로 돌아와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 지금 찍는 시간이 새벽 한 시긴 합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항상 즐겁습니다. 아무튼 어느덧 벌써 오월 말인데 요즘에 한창 서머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제품들이 출시가 됐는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 제가 쇼룸에 직접 방문을 해서 착용해본 제품들, 그리고 제가 온라인상으로 봤을 때 추천드리면 좋겠다 싶은 제품들 위주로 오늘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제가 봤을 때 이런 거 괜찮다, 요런 거 맛있다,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 오늘 영상의 컨셉은 옷 좀 괜찮게 입는 친한 친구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주는 느낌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어, 가나다 순으로 노이어, 벨리에, 애프터프레이, 웨이비니스 총 네 곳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브랜드가 있으실 경우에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 탄도 빠르게 쓱싹 준비를 해볼 테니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하는 이십오 에스에스 제품들 바로 쓱 둘러보시죠. 첫 번째는 노이어입니다. 저는 사월에 용산 아이파크몰에 있는 노이어 스토어에 방문을 했었는데 옷들이 정말 많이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사실 노이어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그냥 옷들이 다 갖고 싶어요. 저는 제 취향입니다. 일단 이 가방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유튜버 러너님의 브랜드 글로리어스랑 노이어랑 콜라보로 나온 제품인데 크기도 큼지막하고 스웨이드 소재가 되게 섹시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이드가 접히기도 하고 어깨에 멜 수 있는 끈길이라 숄더백으로 활용해도 좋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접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형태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컬러도 블랙, 브라운, 카멜 이렇게 세 가지라 취향에 맞으시는 색상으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반팔류들 컬러감도 이쁘게 나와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노이어가 이런 플레어 팬츠 제품들을 잘 다루거든요. 제가 또 플레어 팬츠가 잘 어울리잖아요. <laughs> 아, 농담이고 저도 이 제품들 다 갖고 싶은데 저는 이 스트라이프 들어간 플레어 팬츠가 있길래 이 제품이 도착하면 또 제가 깔끔하게 쇼츠로 쓱싹 준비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요즘 잘 착용하고 있는 이 셔츠, 제가 숏폼으로도 다루긴 했었는데 이거 진짜 요즘에 그냥 sleeveless에 한 장 걸치거나 셔츠만 단품으로 착용하고 단추 한 두세 개 정도 풀어서 착용하고 있는데 이 색감이랑 요즘 계절감이랑 찰떡이에요. 그냥 맛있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 스트라이프가 하얀색 라인 안에 또 블랙으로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고급스럽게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육십이 킬로그램인데 이 제품 사십팔 사이즈를 착용했고 사이즈는 딱 semi over? 제 기준에는 이 정도 사이즈감이 딱 좋더라고요. 아무튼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반팔 니트 제품. 제가 겨울에 사실 이 집업 니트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저는 상의를 착용할 때 넥라인에 이제 액세서리 보여주는 걸 좋아하는데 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 스냅의 위치가 제품들마다 달라서 두 개 풀면 아쉬운데 세 개 풀면 너무 과한 제품들이 간혹 있거든요. 근데 집업 제품은 이 지퍼를 제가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제 기준에서 과하지 않으면서 약간 은은하게 액세서리 포인트가 보이는 이 섹시한 포인트를 제가 잡을 수 있거든요. 물론 사람마다 그 기준이 달라서 그냥 본인의 감각에 맞게 가시면 됩니다. 너무 과하면 주변에서 보는 분들이 피드백을 주실 거예요. 이 반팔 니트 제품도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노이어 저랑 무드도 굉장히 잘 맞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퀄리티의 이 가격 아, 훌륭합니다. 진심으로. 용산 아이파크몰에 있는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착용하실 수 있으니 직접 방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한번 전체적으로 이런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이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브랜드 보시죠. 두 번째는 벨리에입니다. 이번에 롯데월드몰점이 새롭게 오픈을 하면서 서머 프레젠테이션에 방문을 했다가 제가 쇼츠로 먼저 업로드를 했었는데 아 진짜 잘해요. 너무 잘해. 우선 가방들을 먼저 둘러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은 레전드긴 하죠. 벨리에 프로치다 백. 이건 리뷰와 별개인데 지금 제가 가방이 야무진 게 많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리뷰 무조건 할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새로 구매한 프로시다 백도 같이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제품은 레더, 코튼, 스웨이드 다양한 소재로 나오고 있는 제품인데 디자인이 워낙 클래식하고 매치가 안 되는 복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코튼 제품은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구비가 돼 있고 사이즈는 소재 상관없이 십육 인치 노트북이 수납 가능한 야무진 가방입니다. 그리고 쇼츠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스트링 백과 이런 토트백도 좋으니까 한번 쓱 둘러보세요. 두 번째로는 브리즈 체크 셔츠인데 아 사람들 보는 눈이 다 비슷한 게 다른 유튜버분들도 모두 이 제품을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역시나 빠르게 품절됐습니다. 문의를 한번 드리긴 했었는데 일단 재입고 예정은 없다고 하시긴 했습니다. 근데 확실하진 않으니까 궁금하신 제품이 있으시면 벨리에 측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원단의 경우에는 일본 수입 원단을 사용했으며 이렇게 하늘하늘 흐르는 듯한 원단감이 착용했을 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사이즈감은 백칠십사 센티미터 육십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사 사이즈 착용했을 때 저는 오버사이즈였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블루톤 제품들을 좋아하긴 하지만 여름에 이런 하늘색 제품들을 착용해주면 일단 사람의 인상이 뭔가 산뜻해 보인달까? 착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기분이 밝아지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뭔가 같이 산뜻해지는 느낌으로 다가오더라고요. 휴가철에 놀러 가실 때 착용을 해도 좋고 평상시에 출근하실 때나 일상복으로 활용을 해도 고급스러운 셔츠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재입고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셔츠도 마찬가지로 소재감이 재밌었는데 여름에는 아무래도 더울 것 같은 소재이긴 했지만 이 주름진 원단감이 상당히 야무지더라고요. 사이즈감은 세미 오버한 느낌이었고 이 스트라이프들이 불규칙하면서 촉감 자체가 입체적인 느낌을 주다 보니 확실히 유니크함이 있는 제품입니다. 아니 근데 이 제품도 품절이네요. <laughs> 근데 괜히 인기가 많은 게 아니에요. 잘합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 sleeveless 제품. 개인적으로 sleeveless는 핏한 제품을 선호해서 현장에서는 삼 사이즈 문의를 했었는데 사 사이즈부터 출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뭔가 이쁠 것 같아서 착용을 해봤는데 아 이게 웬걸? 제가 사실 sleeveless 제품이 동일한 제품들 포함해서 스무 장이 넘게 있는데 웬만한 제품들은 저에게 임팩트 있게 다가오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립니다. 과하게 핏하지 않으면서 어깨는 또 잡아주고 적절하게 여유감이 있는데 이 몸을 감는 듯한 실루엣이 고급스러우면서 섹시해요. 저는 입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는 제가 구매해서 실물 리뷰도 할 예정인데 과하게 핏하지 않으면서 그 와중에 몸의 실루엣은 드러나는 제품이라 고급스러운 느낌의 sleeveless 제품 찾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헨리넥 제품도 착용을 해봤는데 이 스냅 디테일이 은은하게 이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사이즈감은 세미 오버한 느낌이라 체격 좋으신 분들이 핏하게 착용하시면 빈티지한 맛으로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천은 액세서리 제품들입니다.
벨리에가 액세서리 잘하는 거 아시죠? 이런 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남성분들이 착용을 했을 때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거나 자칫하면 과해 보이기 마련인데 벨리에 제품들은 이러한 느낌이 덜 하더라고요. 디자이너 분께서 어, 이 적정선을 잘 알고 계신 느낌? 이 제품은 저는 친구 선물을 주려고 하나 구매했고 저는 이번 시즌에는 이 제품이 유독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를 주는 카테고리가 맞긴 하지만 저는 은은하게 포인트 주는 걸 가장 선호하거든요. 적절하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 얇은 축에 속하는 이 끈 두께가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보이면서 디테일까지 챙긴 제품입니다. 그리고 팔찌도 세트로 같이 구매하고 싶었는데 빠르게 솔드 아웃이 됐더라고요. 아무튼 뭐든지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여건이 되신다는 가정하에 빠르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벨리의 퀄리티도 좋고 진짜 옷을 잘하는 브랜드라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브랜드 보실게요. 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애프터프레이입니다. 애프터프레이도 가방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죠. 요즘에 인스타에서 이 로고, 이 가방 많이 보시지 않으셨나요? 베를린 포토북 디스트리뷰션이라는 베를린과 서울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출판 브랜드인데 애프터프레이와의 콜라보로 제작을 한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토트백들이 코디에 가볍게 매치를 해주면 전체적인 룩을 살려줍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엘오브이 love lettering이 다 꽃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이런 디테일 덕분에 들고 다녔을 때 전체적인 코디의 감도나 느낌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또 흔하지 않은 컬러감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플라워 토트백도 일단 색감 자체가 시선을 확 끌죠. 이 꽃들이 다 디지털 프린팅이 돼 있어서 굉장히 입체적입니다. 눈에 확 들어오면서 산뜻하고 신선한 느낌을 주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납 공간도 넓어서 노트북부터 시작해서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에 포인트로 좋은 토트백이니 애프터프레이 가방 제품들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런 반팔티 제품들도 프린팅이 너무 귀엽고 간편하게 착용하기 좋더라고요. 러브 프린팅 같은 게 심플하게 하나 딱 있으니까 뭔가 로고가 크게 들어가서 브랜드 느낌을 풍기는 게 아닌 감도 있게 다가오는 느낌이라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 이 셔츠들도 좋았는데 심플하게 이런 산뜻하고 깔끔한 셔츠 한 장 걸쳐주면 활용도가 높으실 거예요. 색감이 일단 잘 나왔고 지금 계절감에 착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애프터프레이가 팬츠 맛집인데 저는 어느덧 애프터프레이 팬츠만 세 개입니다. 옷 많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새로운 옷을 접하더라도 크게 새로운 느낌을 느끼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애프터프레이 제품들은 일단 제 손에 들어오는 순간 일주일에 세네 번은 기본이고 나중에는 진짜 애정템이 돼버리더라고요. 간직하고 싶은 느낌이랄까? 어, 저는 이 제품을 가장 최근에 구매했는데 디테일이 생각보다 안 과하고 좀 섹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세서리 제품들을 보셔야 되는데 애프터프레이는 액세서리 맛집이에요. 이번에도 프레젠테이션에 방문을 했다가 이 제품 두 개를 구매를 했었는데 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솔드 아웃이 돼서 주문 취소가 됐고 어, 이 bracelet 제품은 발매되는 날 바로 솔드 아웃이 된 것 같더라고요. 일단 가격대가 너무 좋고 포인트 주기에 야무집니다. 제가 일반 실버 주얼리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특색 있으면서 퀄리티에 가격까지 거의 삼합 세트로 잡아버리니까 애프터프레이 액세서리는 하나쯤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름 프레젠테이션 같은 경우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대표님께서 플라워 클래스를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아, 이날 제가 와 어, 점심 결혼식에 축주가 있어서 오전 열 시부터 여의도 갔다가 워커힐에 회사 팝업이 있어서 현장 방문을 했다가 다시 마포로 넘어왔는데 그 피곤함을 한 번에 싹 녹여주는 그런 따뜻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클래스를 준비해주시는 정성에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영상을 보시면 조금 힐링되고 그런 거 있지 않나요? 대표님께서 일단 옷과 브랜드에 진심이신 것도 있고 프레젠테이션을 위해 준비하시는 것들이 정말 다른 브랜드들과는 남다르세요. 정성과 열정을 다하시는 게 저절로 느껴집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제품을 보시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제품들이 탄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애프터프레이 꼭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브랜드 보시죠. 마지막 네 번째는 웨이비니스입니다. 아, 이 브랜드 요즘 한창 대세죠. 이번에 프레젠테이션에 다녀와서 제가 느낀 점은 트렌디한 실루엣을 굉장히 잘 반영한다? 제가 찍어놓은 영상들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셔츠 제품은 제가 일 사이즈를 착용했고 뭔가 탄탄한 느낌과 색감이 카본 느낌으로 잘 빠져 보여서 착용을 해보았는데 놀랬던 점은 기장이 크롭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요즘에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는 키워드가 크롭인데 그에 걸맞는 셔츠가 아닐까 합니다. 반팔 셔츠로 만족감 주기 쉽지 않은 거 아시죠? 근데 개인적으로 취향 저격인 셔츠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도 가운데 비조 느낌으로 디테일을 챙겼고 마찬가지로 기장감이 크롭한 게 핏 야무지죠. 남성분들 중에서 몸이 준비가 돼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런 셔츠 제품들 단품으로 하나 갈겨주세요. 스타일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런 반팔 니트들도 야무지더라고요. 어, 보통 카라티 제품들은 스냅이 두 개에서 세 개인데 일곱 개를 넣어버리는 센스. 이렇게 스냅이 사선으로 들어간 제품도 이뻤고 그리고 브이넥 니트들도 무난하게 이뻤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원단감이랑 색감이 좋아서 손이 갈 수밖에 없는 제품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제품들도 야무졌는데 선물로 이 브로치를 주시더라고요. 이걸 받은 날 하루 종일 착용을 하고 다녔는데 너무 귀여워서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습니다. 웨이비니스는 일단 요즘 남성분들이 딱 좋아하는 느낌을 잘 아시는 것 같고 거기에 또 적절함을 잘 살리면서 아이덴티티까지 챙기시니 팬층이 저절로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브랜드입니다. 이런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웨이비니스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일 차 아이쇼핑은 웨이비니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최근에 여러 브랜드 프레젠테이션을 다녀오면서 괜찮았던 제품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떠셨습니까? 코멘트 주시면 또 반영해서 영상 구성을 해볼 테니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확 더워졌어요. 더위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번에 여름 장마가 길다고 하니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들 그냥 보내지 마시고 주변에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과 함께 보내신다면 의미 있는 이천이십오 년의 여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재미있는 영상 빠르게 준비해서 찾아올 테니 여러분들도 행복한 여름 보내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